이제 200m 후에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변경을 해놓은 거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차가 이렇게 우리 쪽 차선을 좀 밟으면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신경 써주셔야 되고, 우리 이제 우회전차로 두 개네요, 여기는. 그죠? 강남 쪽 우회전차로 두 개인 경우 많아요. 대로들이 넓어가지고 또 차 교통량도 많고. 이번에 이제 우회전입니다. 안전지대 같은 경우는 보행자 안전을 위해서 구간 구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제 우회전 준비. 여기는 이제 골목이 있으니까 일단 미리 꺼놓자. 여기 좀 골목에 있으면 만약에 양방향이면 나오는 차랑 들어가는 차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골목 같은 경우는 좀 지나면서 깜빡이를 켜주는 게 좋겠죠. 내가 지금 여기 골목으로 들어갈 건 아니니까 뒷차도 또 헷갈릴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운전을 할 때. 지금 다차로 우회전이네요. 다차로 우회전이 흔하진 않아. 그지? 핑크 두 개는 같이 우회전합니다. 근데 많이 다니다 보면 다차로 우회전도 은근 많아요. 자기 집안만 다니면은 또 모르지. 다차로 우회전이 있다는 걸. 오케이. 왼쪽으로 한 칸 더. 좋아요. 직진입니다. 우리 압구정로 가는 거 아니고 압구정 지금 청담동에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반대로 다시 넘어가야 돼요. 한남대교. 1.7km 후에 강변북로 마포대교 쪽으로 진입입니다. 아우 좋아. 이렇게 비 오는데 내가 운전을 청담동까지 그냥 편하게 왔어요. 비가 아까 진짜 엄청 왔거든. 옷 하나도 안 젖고 신발 하나도 안 젖고. 나 옷이랑 신발 젖는 게 제일 싫어요. 직진 깜빡이 이 친구 켰는데 뭐 실선에서 들어온 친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점선에서까지 가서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신경을 우리가 써줘야 된다. 오른쪽 한 번 더. 그렇죠. 한 절반 정도 이미 들어왔어. 3분의 1 들어오면 사실 게임 끝난 건데 한두 번 더 보면서 조금 방어해주면서 들어오는 게 좋고, 뭐 절반까지 내가 이미 들어왔다 그러면 뒷차는 뭐 포기죠. 이제 오른쪽으로, 이거는 지금 고가를 타지 말라는 얘기니까 이대로 가다가 다음 길에서 왼쪽 갈림길 왼쪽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측으로 한 칸 더 이동하면 좋진 않을 것 같아. 이럴 때는 지명을 보세요. 바닥 지명과 내비의 지명을 매치시켜서 지금 강변북로 마포대교 이렇게 나오죠. 한남 2 고가차로 금호사거리 막 이렇게 나오잖아. 그걸 바닥을 봐봐. 바닥을.
한남 오거리, 한남 오거리. 그죠? 이쪽 강변북로 잠실, 우리는 마포대교 쪽이다. 마포대교, 왼쪽도 강변북로 마포대교네. 다 갈 수 있는 거네요. 그죠? 그럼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미리 지명을 보셔야 여러분들 운전이 편해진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한남 오거리 쪽으로 가려면 이 차로가 좋은 거고, 여기는 지금 왼쪽 마포대교 쪽은 왼쪽을 타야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밀리는구나. 그럼 나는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겠다. 그지? 근데 이제 앞차랑 거리를 좀 벌리고 있다가 왼쪽 저 밀리잖아. 여기 요 앞에 벤치가 좀 거리를 두고 있어서 못 들어가겠네. 움직였어요. 내 얘기 들렸나 봐. 내 얘기 들린 거지? 양보 안 하려고 움직일 수 있어요. 우리 이제 내가 들어갈 진입차들이 지금 앞차들이 움직임이 없잖아. 쟤네들 좀 움직여줘야 나도 노릴 거 아니야. 그죠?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쯤에서 깜빡이를 켜고 살짝 붙여보는 거예요. 살짝 붙여서 양보를 해주나 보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절반 정도 들어오면 양보를 해주는데 저렇게 싹퉁 바가지네요. 싹퉁 바가지. 그죠? 우리는 이제 앞차 빠지면서 이렇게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차가 밀릴 때는 끼어들기 어려워요. 양보들을 잘 안 하려고 하니까. 저는 저 뒷차가 너무 비매너로 막 밀어붙여가지고 비상등을 안 켜줬습니다. 꼴비 싫어서. 내 마음이 허락하지 않아, 비상등 켜는 걸. 그러니까 양보를 해줄 때 어쩔 수 없이 해주는 게 아니고, 정말 매너 있게 기다려주면 어때요? 내가 비상등을 켜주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거든? 근데 그게 아니면 비상등 켜주고 싶지 않죠. 막 어쩔 수 없이 양보를 해준 거야. 막 밀어붙이다가 도저히 내 들어오니까 안 돼서. 그럴 때는 이제 그런 마음이 잘 들진 않는다. 이제 얘는 추천차로를 두 번째 차로로 해준 이유가 있을 텐데, 그죠? 난 모르겠네. 아무튼 왼쪽으로 빠지자마자 좌회전.
이렇게 해서 이제 한남 오거리에서 우리는 왼쪽으로 가면서, 우측 또 갈림길에서 우측이라서 얘가 2차로로 안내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봐봐. 여기서 얘가 추천차로 이걸 해준 이유가 이렇게 좌회전을 하자마자 또 어떻게 돼? 갈라지는 길에서 오른쪽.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를 두 번째 차로 색깔로 표시를 해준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와이퍼 사용법이라든가 전조등 사용법들, 기본적인 뭐 프론트 리어 버튼, 공조기 버튼들, 그리고 히터 에어컨 켜는 거, 비상등, 방향지시등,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운전자가 계속 자주 만져줘야 되는 조작 버튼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것들은 다 숙지를 하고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필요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좌회전 두 대씩 좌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저 같은 경우는 변경을 그럼 해야 되겠네요. 그죠? 아까 그러니까 그대로 있어도 될 뻔했는데 변경을 내가 했네. 꾸역꾸역. 그러니까 길을 모르면은 이런 게 안 좋다는 거야. 이런 게. 굳이 꾸역꾸역 변경. 지금 유턴 아니에요. 또 여기서 초보분들 앞차 따라가다 유턴하면 안 돼. 우리는 조금 더 가서 좌회전. 그렇게 길이 보일 땐 길을 미리 봐놓는 거야. 아, 어떻게 좌회전해서 가는지. 그럼 좌회전해서 가다가 500m 가서 오른쪽 방향이니까 우측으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까 내비에서 추천 차로를 오른쪽 차로로 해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강남 쪽도 나와 보니까 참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내용들이 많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내, 복잡한 시내들이 참 배워야 될 것들이 많다. 설명해 드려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 시내는 뭐 신호체계부터 뭐 갑자기 끼어드는 친구들, 또 끼어들기, 차로 변경 어렵죠. 그리고 뭐 노면 표시도 있고, 또 내비 보는 것도 어렵죠. 방어 운전도 해야 되고, 사람도 있고, 그래서 시내가 참 배워야 될 것들이 많아요. 시내 주행이.